국악의 역사와 전통이 살아있는 전라북도 고창. 동리 신재효 선생님이 판소리의 이론을 정리한 소리의 고장입니다. 이 유서 깊은 터전에서 지난 삼십삼 년 동안 차세대 명창을 발굴해온 전국 어린이 판소리 왕중왕 대회. 올해도 스물여섯 명의 어린이 소리꾼들이 예선에 참가해 치열한 접전 끝에 일곱 명의 본선 진출자가 가려졌는데요. 이 판소리 꿈나무 중에서 과연 왕중왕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십사 회 전국 어린이 판소리 왕중왕 대회, 우리 대회 출신 소리꾼이죠. 오다네 씨가 오늘 본선 참가자들 모두에게 행운이 깃들기를 빌어주는 비나리로 그 시작을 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은 소리꾼 김난입니다. 전국 어린이 판소리 왕중왕 대회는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 판소리의 역사를 새로 쓰신 동리 신재효 선생의 정신을 기리고 또 국악계의 미래를 책임질 차세대 명창을 발굴하는 대회인데요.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수많은 명창들을 배출한 유서 깊은 대회이기도 합니다. 올해는 이 대회를 통해서 어떤 친구들이 세상에 이름을 알릴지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먼저 이번 대회 공정한 심사를 책임질 심사위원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국 어린이 판소리 왕중왕 대회는 지난해와 올해 전국 국악대회에서 수상한 이력이 있는 초등학생 소리꾼들에게 그 참가 자격이 주어지는데요.
네, 계속해서 다음 참가자
자, 그럼 만나볼까요? 이번 대회를 통해서 친구들에게 판소리의 매력을 알리고 싶다는 광양 마동초등학교 육 학년 길다연 어린이입니다. 소리 공부를 열심히 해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명창이 되겠다는 길다연 어린이. 오늘 부를 대목은 적벽가중 새타령입니다.
그때여 적벽강에서 죽은 군사들이 원주라는 새가 되어서 조승상을 원망하며 울음을 울어쌌는디 이것이 적벽강 새타령이든가 보더라.
제, 음, 그러지,
산천은 험준하고
제, 헤,
수목은 종자펀디
하이, 제,
마하나 그 눈 쌓이고
얼씨구, 하이, 제,
천봉 바람이 칠제
어, 제, 헤,
화초목실
헤, 어,
없었으니 행무원항이 끈 천난디
할수, 하이, 좋다.
새가 어이 우후랴마는
음, 헤, 어, 헤, 음,
적벽화저드 죽은 군사 원주라는 새가 되어 조승상의
제, 헤, 어,
원망하여 지지 이거려 서우덕 어디라.
헤, 얼씨구, 하이, 좋지, 제, 헤,
나무나무
할수,
꿋꿋하게
제, 얼씨구,
앉아 우나
헤,
각세 도타르
헤이
쌓인 군사 오 향이별이 몇해 던고
헤이 그러지. 할수 좋다. 얼씨구. 헤이
개척도 개척도
헤이
불약이라 슬피우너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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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자초혼조
얼씨구. 헤이 헤이
여산군량원 세진허여
얼씨구.
존비노략이 한때로 구나
다 제 헤이
소탱 소탱 저흉년세
헤이
백만 군사를
헤이
차량더니 금일 백운이 여인 일고
헤이 다 제
예빼쭉 예빼쭉
헤이 헤이
자비죽새 자칭영웅
제
간 고덥고
얼씨구.
백개저생의 꾀로만 판단 꾀꼬리 소리로리로
할수 좋다. 잘한다. 헤이 제
저 꾀꼬리 초평대로라
헤이 헤이
마다하고 심산총리모 고리가 까오 석가박이 가련
헤이 그러지. 헤이 다 헤이 헤이 헤이
타주린
헤이
장졸 냉병인들
헤이 얼씨구.
아디들야
헤이
병에 좋다고 쏙쏙
헤이
쏙쏙 장류는 화를 들고 살이 없다 걱정 마라 살간다.
헤이 저제 헤이 얼씨구. 헤이
자 후반세 반공의 둥실 높이 또
제, 할,
동남풍을 예감하가 주랴느냐 너울 너울 저 바람 막이.
얼씨구, 할, 예, 얼씨구, 아, 예.
예, 길다연 양 수고 많이 했습니다. 고음도 아주 미려하고 또 자태도 곱고 어, 원래 고음이 좋으면 중하청이 약하게 돼 있어요.
네. 네. 네.
본인은 특히 중하청에 좀 심혈을 기울여서 연습해서 좋겠고, 어쨌든 지금 현 상황에서 목이 너무 이쁘고 미려하고 장차 이 앞에 있던 친구들처럼 큰 소리꾼으로 발전할 수 있는 무한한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제 모두가 기다린 수상자 발표와 시상식을 진행할 텐데요. 먼저 장려상은 두 명입니다.